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은 아반떼AD, 삼각대라고도 하는데 뉴 아반떼AD? 하여튼 이름이 이제 요즘에 너무 복잡해져 가지고 저도 네, 잘 모르겠어요. 하여튼 소위 삼각대라고 부르는 그 차량입니다. 근데 이게 십구 년식인데 네, 이렇게 십구 년도에도 오디오만 있는 차가 제법 나왔더라고요. 아무것도 없어요. 네, 오디오만 있고 블루투스만 되고 화면이 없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도 안 나오고 아무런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정말로 그냥 딱 네, 오디오만 쓰는 그런 차량이죠. 어, 손님이 이제 후방 카메라도 일단 보시고 싶고, 뭐 내비게이션도 여러 가지 좀 사용을 하시고 싶고요. 또 차에서 뭐 안드로이드 오토나 이런 기능들 사용하시고 싶다고 하셔서, 네, 그러면 다들 이제 아시죠? 안드로이드 올인원입니다. 올인원이라는 제품, 그러니까 올인원이라는 게 하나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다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어, 뭘 사용하실 수 있냐면은 일단은 내비게이션도 티맵 기본 베이스로 깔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카카오 내비, 아틀란 내비, 아이나비 내비 이런 거 앱 들어가셔서 다 다운받아서 쓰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 당연히 볼 수 있고, 네, 후방 카메라는 구 인치 화면이, 구 인치 화면이기 때문에 큰 화면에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작업하고 한번 또 비교해 드릴 텐데 정말 다른 차가 돼요. 그래서 뭐 요즘에는 내비 매립이나 그런 작업들 아예 안 하고요. 전부 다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하는 게 대세니까, 네, 이 차도 그 제품으로 똑같이 작업해서 한번 얼마나 멋지게 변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작업 시간은 이렇게 기본 옵션 아무것도 없는 차량은 한 두 시간 정도면은 되고요. 네, 뭐 어렵지 않으니까 시간만 예약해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. 작업 시작해 볼게요. 네, 아반떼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가 모두 끝났습니다. 화면이 굉장히 크죠? 구 인치 네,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라디오는, 라디오는 내장되어 있는 네, 시스템 라디오를 그대로 사용합니다. 뭐 음질도 나쁘지 않고요. 네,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들어가면 네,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네, 뭐 앱은 깔아서 다 사용하시면 되고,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여러 가지 기능들도 다운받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면 카빗 링크라는 게 있는데, 이거 들어가시면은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어, 그 안드로이드 오토, 애플 카플레이 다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그냥 휴대폰이랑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쓰실, 쓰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후진 넣으면 후방 카메라까지, 네, 모든 기능들이 깔끔하게 작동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내비게이션 뭐 매립보다는 요즘에는 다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들 하시고요. 자, 기존의 자동차 그 핸들 리모컨이랑 다 연동이 되니까 네, 뭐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 보다는 훨씬 더 추천해드리는 제품, 안드로이드 올인원 제품, 네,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. 깔끔하게 작업되니깐요. 작업 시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